찬미 예수님, 2025년 1월 14일 연중 제1주간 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지난번 SNS에서 이런 영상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한 아이가 마트에 부모와 함께 물건을 사러 갔는데 자신의 물건보다는 가족에게 필요한 물건을 사자 자는 척 하면서 집에 가자는 말을 무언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는 아이의 자는 척한 모습을 보고 오른쪽 손을 높이 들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자고 있는 거면 이 손이 안 내려갈 거야. 그러자 손을 높이 든 아이는 손을 높이 든 채 자는 척을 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는 그 모습이 귀여워서 놔뒀더니 5분쯤 지났을 때 아이의 손이 저렸는지 손을 내리면서 머쓱한 듯 자면서 어우 깨어났습니다. 아이가 아무리 자신의 불편함을 숨기려 해도 그의 모습 안에 드러나는 것은 부모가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아이는 감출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자꾸 또 자는 척을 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회당에서 거룩한 척하며 머물고 있는 더러운 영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가짜들 사이에서는 그 모습을 잘 숨길 수 있지만 진짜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자 자신의 모습이 들킨 것 같아서 더러운 영은 거룩한 척하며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도 성전에 머물며 죄를 가지고 주님을 만나려 할 때가 있습니다. 즉, 거룩한 척하는 마음으로 성전에 와 설마 하느님이, 설마 예수님이, 설마 성령님이 우리의 부족한 점을 들춰내시겠어? 하며 아무 일 없는 듯 지내곤 합니다. 이런 우리들의 마음을 향해 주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죠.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각자 마음의 그 부족한 점을 바라보고 주님께 내 마음을 내어드리며 거룩한 척하는 신앙인이 아니라 거룩한 신앙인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